Thank you. 무서워.
나와.
너무 예뻐. 저희 아침입니다. 이렇게.
맛집인가 봐. 와, 이제 여기 사람들 다
저희 오늘 본다이비치 가거든요.
와, 여기는 그 레드폰 공원이랑 다르게 되게 크네.
여기서 333을 타고 이렇게 갑니다.
<laughs> 그러게. 우리가 간 데는 동네 공원이었구나. 저새는 여기도 있네. 진짜 비수기인가 봐.
공원. 너무 진짜 넓다 근데.
빈자리 많음. 우와, 이런 것도 넣어.
와. 와우.
대박. 빈자리 많음.
오.
정류장을 23개나 이동해야 돼.
오래 가야 되네.
개 많아.
버스 탔습니다. 띵띵. 우리가 탄 버스 333입니다.
본다이링.
야오.
길을 건너볼까요? 근데 너무 예쁘다, 진짜.
여기 너무 좋아요, 진짜. 와. 맑은 하늘과. 와. 여기 살고 싶어.
나도.
야, 다 왔는데? 식당을? 식당 코앞이다.
그럼 식당부터 갈까? 아, 야, 열로 내려가야 있는데?
어, 내려가자.
와, 바다다. 오늘 날씨 너무 좋아.
날씨, 야, 오늘 오기 진짜 잘했다.
야, 맞아. 비 왔을 때 왔으면 진짜 눈물을 머금을 뻔했어.
오.
야, 이거 그냥.
지금 구글맵 보고 찾아가고 있어요. 와.
들어왔어요, 안으로. 여기 앉을까? 그러자.
One fish and chips and crispy Victorian spoon and chicken veggie hot pie. Hot
Anything else?
and two beers.
Which beer would you like?
Could you recommend
Recommend
Do you like a ale or a lager? What type of beer do you like?
ale?
ale.
Ale, probably. This is our most popular thing.
Yeah.
Yeah. 저걸로 시켰어요.
Are you guys sitting inside?
Yo. Cheers.
아, 근데 아까 진짜 버스에서 존나 에바였어. 울렸니?
맥주 너무 맛있어.
어제보다 맛있어?
응.
왜 동영상?
이게 치킨 파이고 오징어 튀김, 피시앤칩스예요. 맛있는 냄새.
대박. 이거 생선가스 소스다, 야. 진짜 튀김이네, 다. 튀김. 튀김 아니면 소고기밖에 먹을 게 없는 거야. 그러게. 오징어 튀김. 나
아, 보트 타시나, 그거 뭐지? 보드? 서핑 하시나 봐요. 대박이다. 바람 되게 많이 부는데, 오늘. 바람이 너무 많이 불어요. <laughs> 남승이 갈매기 쫓아다녀. <laughs> 여기도 모래가 엄청 부드러워요.
본다이 비치에 온 소감이 어떠신가요?
너무 좋아요. 눈을 뜰 수가 없어.
머리는 왜 산발이신 건가요?
저희 저 관람차 한번 보려고요. 아, 4명에 30달러, 1명당 8달러.
8,000원.
어.
우와. 무서워. 오.
무서워.
오, 움직인다.
우와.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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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오.
오, 야, 개빨라.
오.
나 이렇게 빠른 거 처음 봤어. 야, 이거 뒤집어지는 거 아니야?
오, 무서워. 오. 우와. 너무 예쁘다.
야, 근데 좀 무섭다.
근데 왜 멈췄대? 아, 나 좀 무서워. 나 고소공포증 있거든.
야, 근데 이걸 왜 탔어?
한 번쯤은 타줘야지.
여기서 우리가 사진 찍으라고.
그런가 봐.
풍경도 구경하라고 해주나 봐.
어.
우와. 이쁘다.
우와.
우리 제일 꼭대기야, 여기가?
어. 우와.
아깝지 않았다.
재밌었어.
땡.
Thank you. 재밌었습니다.
재밌다. 역시 돈 쓰는 건 제일 재밌어. 뭐든지 돈이 많아야 재밌습니다.
저희 가게 안으로 왔어요. 바람 너무 많이 불어서 힘들어. 저는 피콜로 라떼 시켰어요. Thank you. 이게 뭐지? 너무 작은데? <laughs> 사양 아니겠지?
엄청 진한 라떼 같아.
근데 진짜 너무 귀여워, 사이즈가. 이게 이름이 피콜라떼? 피콜로 라떼라고 적혀 있던데? 피콜라. 짠. 열어보고 싶어. 생겼어. 귀여워. 마셔볼까? 그냥 라떼 맛이네.
그냥 라떼 맛이야?
응.
그런데 이렇게 조그매?
그러니까 검색해봐야겠다, 뭔지.
아, 그렇네. 우와. 맛있어 보인다.
기념품샵, 본다이비치 기념품샵에 왔어요. 와, 귀여워. 귀여워, 귀여워. 뭔가 살 거 없을까?
나 선글라스 사고 싶어.
헉, 썬구리? 야, 이런 거 되게 패셔니스타들이 많이 끼더라.
얼마냐? 3만.
어우, 와우.
껴봐도 되는 거야?
강렬합니다. 대봐봐, 그렇게.
진짜 별로다.
나도 한번 껴 해볼래.
진짜 별로다. 덩구리 구리.
오.
이거 이쁘다.
우와.
서가 사고 싶어 하는
아, 뭔가 살만한 거 없을까? 아이스링크도 있어요, 여기. 안녕, 본다이비치. 이제 다시 돌아가요. 333을 타고 다시 시내로 가요. 이제 시티로 돌아가서 저희 어제 했던 투어에서 가이드 해주는 거 왔어요. 선셋 무슨 워킹 투어. 우와, 야, 다리 진짜 웅장하다. 우리나라 다리랑 잽이 안 되네?
대박. 근데 어디서 기다리면 되는 걸까?
여기 보세요.
뭐야?
진짜 멋있다. 멋있어. 하버브릿지. 진짜 너무 멋져요. 그리고 여기 물이 너무 맑은데? 물이 진짜 맑아요. 워킹 투어 시작했어요.
선셋인데 구름 때문에 선이 안 보여.
그냥 셋. <laughs>
항구는요, 대륙이 동그랗게 감싸고 있어가지고 유일하게 태풍 피해, 자연재해, 쓰나미 뭐 그런 해일이 없는 파도가 굉장히 잔잔한 그런 항구로 알려져 있어가지고요. 배들이 정박하기 최적의 조건을 갖추고 있다고 합니다.
실제로 보니까 진짜 너무 예뻐요. 진짜 예쁘다.
찍어줄게. 아. 저희 오페라 하우스에서 사진 찍고 이제 다음으로 넘어가고 있어요. 아, 안 보인다. 너무 예뻐.
굉장히 많은 초콜릿 브랜드들이 판매하고 있어요.
우와. 길리안 초콜릿 본점이래요.
근데 그 중에서도 모카커피를 꼭 한번 드셔보셔야 되거든요.
대박이다.
그래서 꼭 가셔가 길리안의 모카커피랑 여기 록스카페 치즈케이크는 환상의 궁합의 디저트라고 소문이 나 있어요.
여기. 오.
그래서 한번 같이 곁들여서 드시면 정말 잊지 못할, 고기 질이 너무 좋다 보니까 음식점으로 탈바꿈을 해가지고요. 여기는 특이한 점이 자기가 직접 구워 드시고 가는 셀프 방식으로
우와.
뭐, 이건 밤에 와야 이쁘네.
예쁘다. 진짜. 수제 맥주 전문점.
좋아하시는 분들은 여기 탭 룸스 맥주 꼭 나이트까지 운영하고 있으니까. 처음에 죄수술이 있었어요. 그 죄수를 보고 파라고 시켰다는데 문제가 되는 건 아무런 도구와 장비를 주지 않고 그냥 맨손으로 파라고 시켰다는 겁니다.
오.
그래서 초창기 죄수들이 이곳을 맨몸으로 부딪혀가면서 파기 시작해가지고 그 당시에는 굉장히 많은 죄수들의 혈흔들이.
나무가 엄청 커요. 진짜 커.
안가 저거? 어, 저거 우리가 탔던 관람차인가 봐.
오! 아니지, 아니지, 아니지.
아니잖아, 저거 루나파크 그건가 봐.
<laughs> 아니지, 아니지.
야, 우리 시간 있으면.
우와, 여기 천문대. 천문대 맞나? 여기서 시드니에서 제일 높은 곳이래요. 우와.
저희 가로로 찍어주세요. 감사합니다.
하버브리지 위에 올라왔어요. 우와. 너무 예쁘다. 와, 여기 전망대 그런 곳인가 봐요.
네, 고생하셨습니다. 저희가 도착한 곳은 파이론 룩아웃이라는 파이론 전망대에 도착을 하셨고요. 이 파이론 룩아웃에서 가장 아름다운 모습이 오페라하우스의 모습이 그 파이널 룩 아웃에서 찍은 사진이라고 알려져 있고요.
우와.
그래서 저희가 딱 보면 가장 익숙한 모습이 이렇게 보이실 거예요. 이 오페라하우스는 1960년도에 덴마크 건축가 비론 울손이라는 사람이 껍질 위에 꺾여 놓여진 오렌지 껍질의 모습을 모티브 삼아서 만든 건축 모형 설계도라고 합니다. 그 건축 설계도를 처음에 국가 공모전에
아, 하버브리지 클라이밍 이렇게 올라가는 거래요.
헐.
진짜 근데 인생에 한 번쯤은 하면 재밌을 것 같아. 절대 잊지 못할 추억.
뭐, 야, 너 모래썰매도 못 타놓고서 너 저거 할 수 있을 것 같아?
<laughs> 그건 그래. 하버브리지 내려서 저기 마트 구경해 보려고요. 메트로.
메트로 지하철.
응. <laughs> 어, 뭐야? 1,000원?
1,000원도 아니야. 800원이야, 800원.
와, 이건 싸다 진짜.
대박. 한국보다 싸다. 야, 여기서 쟁겨야겠는걸?
어, 엄청 신기하게 생겼어요. 나도 이거 살까?
응.
몇 개 사지?
이거 괜찮다.
우와, 스낵팩 딸기랑 초콜릿이랑 이렇게 퐁듀로 찍어 먹는 건가 봐요.
야, 이거 초콜릿이랑. 야, 이거 3,000원. 괜찮은데?
어, 신기해.
이건 뭐야?
이거는 화이트 초코 아닐까?
아니잖아.
아, 치즈, Carrot.
칠리. 아니구나.
Home,
Carrot.
with home, house?
Hummus?
Homes, hummus?
Hummus, hummus.
<laughs> 신기하게 생겼어.
이것 봐봐. 아, 다이어트용인가 봐.
우와. 신기하네. 여기 부자 동네예요. 오페라 하우스가 바로 보이는. 이게 원룸에 12억이랬나? 가이드분이? 진짜 비싸. 이제 루나파크 쪽으로 가고 있어요.
근데 너 내가 아까 초콜릿 생각했어.
루나파크 왔어요.
네, 고생하셨습니다. 저희는 이제 3분의 2까지 걸어왔습니다.
대박이다. 신기하게 생겼어. 우와, 입속으로 들어간다. 여기 입장은 무료래요. 이빨. 아, 예쁘다. 여기 view가 대박이에요. 와. 이야, 대박이다. 찰랑찰랑. 저 페리 타고 다시 돌아가요. 카드, 이거 오팔 카드로 페리 탄대요.
진짜 다행이다.
오.
주머니가 커가지고 잃어버렸나 봐.
지갑에 넣고 다녀.
와, 장난 아니다. 내려요. 친구 오팔카드 충전해요.
40만 해볼까?
어.
아, 요거는 이렇게 잘 되네.
아, 걔가 좀 이상했네.
걔가 이상했던 거.
저희 여기에 밥 먹으러 왔어요.
왠지 싸더라.
왠지 싸더라. 음식 사이즈가 이게 뭐죠?
하나 더 시킬까?
아, 물어보지. 딱.
칼국수로 조금 부족해.
쌀국수 약간 간식 수준이었어. 맛있겠. 한국 와서 이거 먹으면 좀, 여기 와서 좀 그런가?
야, 근데 참치가 리얼 해자야.
뭐가 그래?
그러게.
2센트.
먹으면 맛있겠다.
큰 거 아니야?
저희 밥 먹고 버스 정류장으로 와서 버스 기다리고 있어요.
아닌데. 저기 앉아있어.
오늘은 다리가 너무 아파서 버스를 타고 집에 갑니다.
있으면 뭐, 물 달라고 하면 되지 않을까? 아이스, 아이스.
장난 아니다.
그러게. 대박. 야, 근데 지금도 수영하는 사람 있다?
와, 서핑한 사람들 있네.
와.
진짜 대박. 안 춥나?
아이고,
With you.